하나님의 기업인 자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 맡기는 믿음이에요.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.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. 하나님께 맡길 때 하나님 우리를 돌보신 줄로 믿습니다. 주님이 늘 초청하십니다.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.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. 주님이 기업된 자의 삶을 살 때 우리에게 누려지는 것은 마음의 쉼입니다. 내 짐을 믿을 수 없는 사람한테 맡길 수 없는 거잖아요. 근데 왜 우리는 그분께 못 맡길까요? 근데 그 짐을 근데 마치 하나님 없는 사람인 것처럼 내 인생의 모든 짐을 나 홀로 지고 가는 거죠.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이 요구하신 건 다른 게 아니에요. 너 하나님 없는 사람들처럼 살지 마. 나는 너의 주인이고 나는 너의 아버지야. 여러분 혼자 지고 가지 말고 주님께 맡기십시다. 여전히 짐을 지고 가야 되고 책임을 져야 되고 애를 써야 되는 삶 속에서도 빼앗기지 않는 마음의 쉼, 그 여유가 우리의 삶에 있어서 똑같은 무게 가운데 살아가는 삶들과는 다른 삶을 살게 되는 거죠. 그 구별됨이 하나님 없이 본인이 삶의 모든 무게를 지고 가는 많은 이들에게 다름으로 보여지는 거죠. 그 모습이 누군가에게 도전이 되고 향기가 되고 그래서 그리스도를 알게 하는 이유가 되는 거죠.